아이언은 잘 맞추는데 드라이버는 잘 못 맞춰요. 거의 대부분이 처음 시작했던 위치에서 손이 임팩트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오늘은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 혹은 우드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왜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유독 안 맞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고 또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안 맞는다. 왜일까요? 두 클럽의 차이가 뭘까요? 제 지금 오른손에는 칠 번 아이언을 쥐고 있고요. 왼손에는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는데 모양부터가 일단 다르게 생기긴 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도드라져 보이는 건 이 클럽의 길이가 달라요. 제가 스윙을 하면서 팔이 갑자기 길어지거나 제 키가 많이 커졌다 줄어들었다 하지 않기 때문에 제 몸에서 하는 스윙은 똑같고 클럽의 길이에 따라서 스윙의 넓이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차이가 있는데, 그럼 길이는 많은 영향을 주겠죠. 그리고 또 다른 게 헤드로 공을 맞추지만 이 헤드의 모든 면을 다 사용하는 건 아니죠. 클럽 헤드 중에서도 이 앞면, 줄이 많이 그어져 있는 이 클럽 페이스 면을 사용해서 공을 맞추는데요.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에 비해서 하늘을 향해서 조금 더 많이 누워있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뒤쪽에 로프트가 다 써 있어요. 제가 쓰는 건 십 점 오 도 드라이버를 쓰는데 십 점 오 도 하늘을 향해서 누워있다라는 뜻인데, 이 로프트의 차이 때문에 우리가 우드 계열일수록 공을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지는 거예요. 조금 더 쉬운 설명을 위해서 제가 바닥에 대문자 영어 T 모양으로 이렇게 alignment stick을 놓아봤어요. 일단 공은 신경 쓰지 않고 공을 먼저 두고 어드레스를 하는 게 정상이긴 하지만 지금은 설명을 위해서 공은 잠시 내버려 두고요. 제가 어드레스를 이 스탠스 앞 뒤로 폭이 똑같게끔 서서 세로로 있는 줄이 제 스탠스 중앙에 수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해볼게요. 예전에 제가 거의 초창기 레슨 때 설명드렸죠? 공의 위치를 두는 이유, 나중에 또 한번 복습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지금 트러블 샷이 아니기 때문에 노멀한 샷을 할 거기 때문에 심하게 핸드 퍼스트 하지 않을 거니까 공은 뭐 센터 쪽에 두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클럽의 길이나 클럽의 로프트 상관없이 그냥 일반적인 노멀 샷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손을 늘어뜨려서 내 양손이 어쨌든 간에 무언가를 잡기 위해서 맞닿죠. 그때 내 손이 내 명치가 가리키는 방향, 내 가슴 앞에서 무언가를 임팩트를 하는 게 가장 우리가 효율적으로 힘을 잘 전달할 수 있고 가장 처음 시작했던 방향으로 돌아와서 맞추기가 쉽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내 손이 가슴 앞에 있는 게 가장 좋다고 하죠. 이 어드레스를 우리가 좋다고 하지 않잖아요. 또 핸드 퍼스트를 잘못 이해하셔서 손이 굉장히 이렇게 몸 밖으로 나가 있는 공은 센터에 있는데 이렇게 양손이 내 몸 왼쪽 옆구리 쪽으로 달라붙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두 개 다 비효율적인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립은 내 가슴 명치 바라보는 앞쪽에 있는 게 좋고요. 이 명치 앞에 있는 손이 오늘 레슨의 키포인트인데요. 아이언은 잘 맞추는데 드라이버는 잘 못 맞춰요. 거의 대부분이 처음 시작했던 위치에서 손이 임팩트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자, 지금 제 손이 어디 있는지 잘 봐주세요. 이 상태에서 맞아도 칠 번 아이언 노멀한 탄도로 뜰 거고요. 조금 지나서 제가 손을 너무 오랫동안 끌고 왔어요. 그래서 명치보다 조금 더 타겟 쪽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상태에서 맞아도 조금 세워서 맞기 때문에 뭐 거리는 좀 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탄도가 조금 낮게 날아와서 맞아도 처음에는 거의 초보 때는 탄도가 낮아도 낮은지도 모르고 너무 높아도 높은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공중으로 잘 떠서 가고 어? 지금 뒷땅도 안 났고 타핑도 안 났네? 그럼 나는 아이언을 되게 잘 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 스윙에 맞게끔 계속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자, 똑같은 데다 일부러 어드레스를 해놓을게요. 우리가 좀 띄워야 되기 때문에 공을 한참 왼쪽으로 놓쳐. 칠 번 아이언보다는. 왜냐면 핸드 퍼스트 해버리면은 십 점 오 도밖에 안 되는 드라이버를 뭐 일 도, 이 도로 해서 내가 들어 누워서 칠 건 아니니까 조금 더 높은 로프트로 맞을 수 있도록 좀 더 앞쪽에다, 그립보단 앞쪽에다 놓는데, 자, 그럼 공 위치 똑같이 해놓고 내 손을 뒤에다 놓느냐? 그건 아니죠. 왜냐면 내 몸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맞아야 원상태로 돌아온 건데, 뭔가를 때릴 때 이렇게 내 오른쪽 옆구리에서 때리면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힘이 공에 전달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내 양손이 명치 바라보는 곳, 근데 우리는 조금 더 많은 로프트를 원하니까 척추 기울기도 타겟 반대쪽으로 살짝 기울여 줄 거란 말이죠. 그러면 내 손의 위치도 조금 더 왼쪽으로 변하겠죠. 클럽별로 샤프트와 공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문제는 우리가 항상 내가 시작했던 어드레스 위치로 돌아왔을 때 임팩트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어, 아닌데요. 저는 스윙 되게 항상 늘 똑같이 잘하는데요. 저는 그 정도 스피드 안 나는데요. 하시는 분들, 오늘 혹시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정밀한 카메라가 있는 곳에서 내 정면 스윙샷을 찍어서 내 시작했을 때의 손 위치 그리고 임팩트 때의 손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안 맞아요. 너무 찍혀 맞아요. 땅볼 나요. 타핑 나요. 왔다 갔다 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저는 열 분 중에 열 분 다 그냥 이거 하나 손이 먼저 지나가요. 또 희한하게 뒤에서 많이 풀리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뒷땅이 나서, 뒷땅이 걱정돼서 그러신 건지 거의 대부분이 손을 이렇게까지 끌고 와서 손이 내 몸보다 밖으로 많이 나간 상태에서 임팩트가 된단 말이죠. 어드레스 때 손이 이렇게 나가 있다. 바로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되죠. 자, 근데 이 상태로 한 것도 아닌데 그 위치로 나갔다는 건 무슨 이유에서든지 간에 내가 뭐 뒤에서 풀리지 않으려고 손을 계속 가지고 왔다던가 아니면 헤드를 일찍 던져주지 못했다던가 아무튼 그 둘 중에 하나가 이유일 텐데 여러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럼 나는 손이 많이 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드라이버가 문제라도 아이언도 사실은 똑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지만 드라이버나 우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티가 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모든 스윙 교정은 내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칠 번 아이언 이하의 아이언으로만 하시고 지금 할 연습은요, 어드레스 때와 내 임팩트 때 손 위치를 거의 동일하게 거의 비슷한 위치, 뭐 똑같진 않겠지만 비슷한 위치로 맞춰주고 그 느낌이 어떤지를 일단 알아가는 연습 방법이에요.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주시고 백스윙 top 갔다가 아주 천천히 오세요. 내가 생각하는 임팩트 모션으로 와서 확인하세요. hip turn 돌아가 있는지 내 손이 명치 앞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밀어내듯이. 잘못된 스윙은 자, 지금 스틱 대비해서 내 손 위치 확인 가능하죠. 백스윙 top 만들고 임팩트 이렇게 나가 있다. 오, 나 핸드 퍼스트 엄청 잘했는데 엄청 비거리가 잘 날 거야. 아니에요. 몸에서 너무 벗어났어요. 자, 이렇게 밀어주면 지금 굴리는데도 힘 전달이 잘 안 된단 말이죠. 뭐 아주 드물긴 하지만 똑같이 손 위치 명치 앞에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다가오는 경우 간혹 있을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처음에 어드레스 했던 위치로 가지고 천천히 오셔야 돼요. 근데 이거 스윙 아직 감각이 좀 많이 없어서 막 이렇게 멈춘다. <laughs> 멈추질 못하고 막 멈추려고 슬로우 모션인데 슬로우 모션 자체가 안 된다. 그냥 그런 분들은 내가 스윙이라는 자체가, 골프 스윙 자체가 그냥 몸에 익숙치가 않은 거예요. 그냥 많이 하세요. 빨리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스윙을 많이 하세요. 슬로우 모션도 못하는데 빠른 스윙으로 공을 어떻게 맞추겠어요? 백스윙 top 슬로우 모션으로 돌아와서 확인하고 지나갔다고 치고 이제 제가 샷을 해볼게요. 똑같은 위치에 손이 오는지. 기왕 보여드리는 김에 드라이버 스윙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 위치 확인해 주시고 어때요? 어드레스 때랑 임팩트 때랑 손 위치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죠? 자, 여러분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백스윙 했다가 멈췄다가 확인하고 팔로우 스윙 진행하는 그 연습 방법 해보시고, 오늘 레슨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